I think. Be cool. That's right, pal. I'm fucking crazy. Oh, boy.
Alt,
You wanna live? Tell me you wanna live. Work this out. For sure I wanna live.
left Alt? 이쪽?
Tell me to put the gun down. Ain't gonna happen, pal.
아, 여기서, 아, 요렇게, 꽁다리 어서 와요. 아, 요렇게 해서 이 총을 맞추면 어떨까? 멋있게. 미안해! <laughs> 야! 총을 맞췄어. <coughs> 연락처? 이메일? 이젠 더는 우리도 아니지. 아! 너와 다시 만나고 싶어 해서가 아니야. 드디어 행복을 찾았대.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고. 아, 이별 통보 이메일로 받았죠? <laughs> 최악이다, 최악. 타니샤, 어떡할 거야, 너. <laughs> 메시지. 메시지 없음. 야, 이걸 이메일로 받네.
You're the boarding party.
More like the falling in traffic party.
You'll be fine. Anything happens, I got a piece of the glove box. I'll cover you.
Oh yeah, man, fine. Just fucking fine. So you thought of every... Fuck!
뭐해? <laughs> 야, 너 뭐해? <laughs> 거기서 왜 뛰어? 누가 봐도 뛰는 게 아니었잖아. 누가 도움을 필요하는 거지? 누구인가? 너 혹시 도움이 옷을 왜 그렇게 단정하게 입어 대머리였어. 미안해. 모자 쓴 이유가 있었구나. <laughs> 너 미안해, 미안해. 야, 모자 미안해. R? Alt? L? 오, 됐다!
Okay, we are in, baby. Let's get this back to the lot.
자, 보관소로 갑시다, 이제.
Man, this was not how I saw my day going.
그래, 얘 이런 거 할 게 아니었는데. 아, 근데 뭐 뒤 달렸으니까 좀.
You gotta watch out.
미안해요. 괜찮지? 안 다쳤지? 오케이.
So I ain't seen you around the hood much.
<laughs>
I've been trying to branch out.
조심해, 임마. 전화는 용건만 간단히. 너도 뭘 보고 있어. 도망가야지, 빨리. 도망치지 마라.
So just I ain't play, fool.
오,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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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걸어다니면 맞지, 걸어다니면 다 맞지, 그래, 임마. 조심해, 조심해. 조심하라고. <laughs> 뒤로도 뛴다. 엉거주춤 뛰는 거 봐, 너. 그래, 뛸 수 있었네. 뛰면 되지. 왜 못 뛴 거야.
뭘 멀쩡히 보고 있어. 뭘 보고 있어. 어우, 분노 해결, 분노 조절 장애된다. 야, 스트레스가 다 풀리네 이렇게. 조심해, 조심해. 빨리 뛰어다녀야지. 그렇게 뛰면 살 수 있겠니?
You open your damn eyes.
야, 뒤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웅성웅성 <laughs> 찰지게 때리는 거 봐. <laughs> 저기 전화하고 있다. 조심해라. <laughs> 야, 알아서 살아 이제. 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말고. 알아서 살라고. 이렇게 죽으면 그 다음엔 연락을 안 하나? 죽었을 때 전화를 해볼까? 궁금하다, 그쵸? 죽었을 때 전화를 해볼까? 토냐, 전화해봐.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, 죽었을 때 전화하면 어때?
Tanya's busy with it. Holla at the beat.
아, 토니는 바쁘대. 바빠, 바빠, 쟤. 지금. <laughs> 죽었을 땐 전화를 안 받습니다, 여러분. 알죠? 또 하나 배웠다, 이렇게. <laughs>